아, 예, 아시아드나이트 이승엽입니다. 오늘 좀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좀 집에서 일찍 나와서 어, 농심호텔 한번 촬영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비엔케이 그 썸 여자 프로 농구 선수단 그 차가 있네요. 어, 농심호텔에서 숙소를 정해놓은 것 같습니다. 이 호심청이 있고요. 바로 저 옆에 저 아시아드나이트. 예, 농심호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, 요 농심호텔 맞은편 옆에 이 주차장이 아시아드나이트 주차장입니다. 예. 농심 주차도 되고 나이트 놀러 오시는 손님들 요, 여기 주차하시면 됩니다. 요 농심호텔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나이트 놀러 오시면 입구에서 그 주차 번호를 입력합니다. 그러면은 됩니다. 입구 놀러 오실 때 입구에 주차 번호 꼭 입력하세요. 요 농심호텔 입구입니다. 예. 호텔 농심이 보이네요. 호텔 농심. 호텔 농심, 농심 호텔. 제가 농심 호텔 로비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농심 호텔입니다. 부산 아시아드이승엽 이야기에 나오는, 자주 나오는 농심 호텔입니다. 예, 한번 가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저 누가 한 분이 차가 까만 차 타고 들어오셨네요. 아, 요 조각. 아, 크리스마스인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추리가 주렁주렁 보이네요. 야외 조각품입니다. 저 농심호텔 그 국기가 보이고 농심호텔 크리스마스 추리네요. 추리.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어, 분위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안 납니다. <laughs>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어, 지금부터 캐롤이 울려 퍼지고 이래야 하는데 도시에. 저 농심호텔 앞입니다. 앞. 저쪽에는 뭐 농심호텔 바깥쪽에 뭐 정자 그 가옥이 하나 보이네요. 어, 농심호텔. 아, 향도방, 향도반점이네요. 아까 저 사거리에서 온 게 제가 출근할 때 이야기한 향도반점입니다. 향도반점. 짬뽕 맛집입니다. 휴대폰 스토어 옆에 있습니다. 오거리, 온천장 오거리. 예, 예, 농심호텔입니다. 예, 아시아드나이트 이승엽. 어, 조금 한 시간 일찍 출근해가지고 농심호텔 올렸습니다. 예, 가게로 출근해서 영상 편집하고 또 하루를 마치겠습니다. 이상 부산 아시아드이승엽이야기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